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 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정말 관리가 잘 된 6세대 BMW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. BMW 730LD xDrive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2016년 1월식입니다. 키로수는 10만 8천 킬로대였고요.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1억 4,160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4,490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730 long body 디젤 xDrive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법인 대표님이 직접 운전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보험 이력은 100만 원 한 건 있는데요. 단순하게 그냥 도색 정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는 6세대 모델입니다. 그래서 신형으로 바뀌었습니다. 많이 바뀌었는데요. 일단 첫 번째가 라이트가 레이저 라이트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kidney 그릴이 상황에 따라서 열리고 닫히고, 열이 많이 있으면 열리고 열이 좀 적으면 닫히는, 그런 아주 똑똑한 kidney 그릴이 되어 있습니다. 뿐만 아니고 길이도 19mm, 그러니까 한 2cm 정도가 길어졌고요. 예전에 내비게이션은 터치가 안 됐는데 이 6세대부터는 내비게이션이 터치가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고 반자율 주행 옵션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옵션이 좀 풍부해지고 좋아졌죠. 일단 휠에는 흠집 전혀 없고요. 타이어는 한 50% 정도 tread 상태에 남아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광이 살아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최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스트 도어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깨끗하죠? BMW의 이제 트레이드 마크가 앞에는 이제 kidney 그릴이고 뒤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테일 램프였는데요. 예전에는 니은자가 선명했었는데 지금은 약간 둥글둥글하게 뺀 것 같아요. 트윈 머플러 되어 있고요. 아주 웅장해 보입니다. 뒤에 한번 열어볼게요. 트렁크는 이제 폭보다는 이제 길이로 굉장히 깁니다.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로로 하면 3개 정도 아주 여유 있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아주 깨끗해요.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죠. 흠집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 돌팀이라든지 문콕이라든지 전혀 없어요. 휠도 까짐없고 아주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고급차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엔진, 미션, 뭐 실내 외관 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. 뒤에 한번 타보겠습니다. 짜자잔. 아우, 예. 이 차량의 뭐 최대의 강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뒷좌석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이 위에까지도 썬루프가 되어 있다는 거, 일단 넓고 화려하고 쾌적합니다. 아주 좋아요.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좀 바뀐 건 뭐냐면 이 신형부터는 이 액정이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액정이 들어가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여기서 터치가 가능하다는 거. 제가 엔진문을 열었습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미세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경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하고 진동소음이 거의 없죠. 밖에서도 이게 경유 차량인지 잘 모른다는 거, 실내에서는 뭐 더더욱 못 느낀다는 거죠. 싱글 터보 3.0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265마력에 63.3 토크, 풀타임 4륜 구동의 자동 8단 미션입니다. 복합 연비는 12.2km입니다. 실내 공간은 BMW는 우리 국내 차량과 좀 다르게 좀 좁다는 생각은 드실 거예요. 왜냐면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고 대시보드도 좀 튀어나와 있고 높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유리를 좀 많이 가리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야가 좀 좁다. 그리고 옆에 유리창도 좀 좁은 느낌일 거예요. 특히 이제 백미러가 좀 좁아요. 그래서 아마 처음에 익숙하신 분들, 우리 국내 차량에 익숙하신 분들은 아마 좀 답답하다라고 느끼실 거예요. 일단은 뭐 360도 around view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여기 HUD 되어 있고 전자식 기어 노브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around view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차체를 살짝 올릴 수 있는, 차체를 살짝 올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터치가 된다는 거, 예전 요 전 모델은 터치가 안 됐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, 뭐 당연히 뭐 통풍이라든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터치식으로, 터치식으로 돼 있다는 거. 선루프가 보통 이제 고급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안 되어 있는데 이 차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어요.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아주 개방감이 좋죠. 코너링이라든지 브레이크라든지 아니면 토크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죠. 이 차는 이제 경유 차량인데요. 생각보다 상당히 조용합니다. 그리고 실내에서 어떠한 진동 소음도 못 느끼겠어요. BMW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운전하는 어떤 그 여운? 그런 맛 때문에, 벤츠에서는 정말 느낄 수 없는 맛이 있어요. BMW의 맛, 운전하는 그 느낌, 너무 좋죠. 저도 사실은 BMW를 선호하는 이유는 일단 디자인 자체가 조금 젊어 보이지 않습니까? 벤츠보다. 벤츠는 약간 좀 아빠차 느낌도 살짝 있고 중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이제 BMW는 약간 좀 젊은 느낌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730d LD xDrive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요, 일단 3분의 1 금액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, 개인 대표님이 타셨던 차량이라는 겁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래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